그리고 정상열 체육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부산교육
계속해서 추첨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천삼백구십구 번 지금 나오고 계시나요? 나오고 계시면 양손 드시고 갑니다. 칠천이백오십칠 번. 네, 칠천이백오십칠 번입니다.
아,
칠천이백오십칠 번.
아, 춥다.
칠천이백오십칠 번.
추워, 추워.
자, 칠천이백오십칠 번 안 계시나요?
아,
네.
어, 어. 화이팅, 화이팅! 달리 화이팅!
있습니다. 마지막 특별히 조심하시면서 잘 다녀오시길 부탁드리고요. 다녀오시면 저희가 올해부터 새롭게 진행되고 있는 우리 새로운 주자, 우리 이 길을 한번 달려보시고 어떠셨는지 의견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양산의 경치, 그리고 우리 힘찬 기운으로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린티비 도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야, 너무 반가워.
화이팅!
야, 너무 반갑다.
아, 예, 아, 너무 반갑습니다.
대구 달서에서 와서는.
예, 예, 맞죠.
어, 너무 반가워. 오늘도 저 촬영하면서 뛰는 거예요?
어, 아, 조금씩 뛰면서 촬영을 들려고.
아이고, 힘들겠다, 힘들겠다.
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속 도전하는 유튜버 도린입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양산 마라톤 대회 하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어, 어, 지금 지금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진주 풀코스 지쳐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훈련을 좀 무리하게 했나봐요. 그러다 보니까 족족 그, 족저근막염, 아이고 발음도 안 돼요. 족저근막염이 생겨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뛸까 말까 엄청 고민했습니다. 가다가 너무 상태가 안 좋으면 포기하겠습니다. 지금 두 시간 십오 분짜리 페메를 만났습니다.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 아. 페이스메이커 분들이랑 같이 다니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신이 납니다. 신이 나. 아, 아, 이제 반환 돌았습니다. 다리가 아, 찌릿찌릿하니 아프네요. 아, 그리고 양산대회 코스가 바뀌었습니다. 작년보다 코스는 더 좋아진 것 같고 뛰기 좋네요. <clears throat> 아, 다리가. 예, 진주풀코스 못 갈 것 같아서. 아, 진주풀코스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가볍게. 아, 대회 처음으로 어, 십오 킬로미터 뛰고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결국 포기했습니다. 아, 아, 많이 속상한데, 아, 진주풀코스 생각해서 여기까지 뛰고 이번 대회는 포기하고 빨리 치료받아서 다음 주 진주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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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한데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못 걸어갈 것 같아요.
일단 잠시만요.
네네.
다리가 안 좋으시네요.
어, 예, 저기 좀 불러주세요. 어.
천천히 걸어가세요. 걸어가면은 뒤에 구급차 아니면 합류차가 따라갑니다.
화이팅! 어, 어, 걷기가 상당히 지금 너무 아프네요. 지금 가야 할 길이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사 킬로미터. 아, 잘하면 진짜 일이구 응급차 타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드디어 이제 세금 혜택을 보나요. 아, 아우, 처음에 좀 괜찮은데, 아, 갈수록 너무 다리가 아파요. 아, 그 좀 전에 구급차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맨 마지막 사람이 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계속 걷고 있어요. 아, 속상해, 속상해. 어, 뒤에 경찰차인지 소방 앰뷸런스인지 알 수 없지만 차가 오네요. 저 차라도 좀 얻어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다리가 한 발 한 발 내딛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앰뷸런스는 아니고 어, 경찰차 같아요. 저 경찰차에 얻어 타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저기 뒤에 지금 앰뷸런스도 급하게 오고 있거든요. 저거 잡아가지고 타고 가도록 할게요. 아, 다리야. 다리야. 아, 다리야. 좀 태워주세요. 다리가 너무 안 좋아요. 어, 지금 앰뷸런스가 급해가지고.
자, 어, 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빨리 타세요.
아, 네. 아,
배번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 잠시만요.
아, 안쪽으로 더 들어가세요.
네네네. 어, 다리야. 아, 아, 앰뷸런스 탔습니다. 배분요? 잠시만요.
뒤에 좀 그, 불 좀 켜주세요. 가시죠.
배분 삼 위.
잠시만요.
네. 아, 아, 처음으로 앰뷸런스 타네. 아, 살면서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와, 땀이 식으니까 아, 너무 춥네요.
추울 거야.
아,
천천히 해주세요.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처음으로 와, 앰뷸런스라는 걸 타봤습니다. 야,
네, 삼 위신 이영아님, 네, 삼 위는 저희가 별도로 전달을 해드립니다.
들어왔습니다.